홀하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브롤스타즈 공식 유튜브 채널에 Time to Explain 팟캐스트가 업로드 되었습니다. 팟캐스트가 뭐냐 하면 유저분들에게 브롤에 대해 궁금한 점을 질문받고 슈퍼셀 핀란드 본사에 있는 브롤스타즈 담당 직원들 뭐 이런 분들이 나와서 답변을 해주는 시간입니다. 야, 근데 이게 분량이 자그마치 두 시간 사십 분짜리 영상으로 올라와서 뭐 이게 한글 번역본도 없고 우리 한국 유저분들이 무슨 내용인지 일일이 다 찾아보시긴 좀 힘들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이번 팟캐스트에서 어떤 중요한 내용들이 좀 언급되었는지, 앞으로의 브롤 방향성은 좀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들이 관심 있으실 만한 주제들만 좀 정리를 해서 내용 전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가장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번 버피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버피가 지금 너무 비싼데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할 것인지 질문을 주셨습니다. 그에 대해 슈퍼셀이 답변한 걸 좀 정리해보자면, 이번 버피 출시 이후 유저분들의 반응이 안 좋은 건 맞는 것 같다라고 합니다. 이게 걱정되어서 계속 유저분들의 동향을 지켜봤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본인들이 분석한 그래프 내용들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로 유저들의 플레이 타임 그래프를 보여주는데, 보시면은 버피 출시 이후 일월부터 뭔가 갑자기 플레이 타임이 확 뛰어버렸죠. 제가 봤을 땐 이거는 새롭게 진행했던 커뮤니티 이벤트 덕분인 것 같긴 한데 얘네는 이거를 버피 덕분인지 알고 있더라고요. 자, 그 다음은 retention 그래프라고 해서, retention이라면 이제 어제 게임을 플레이했던 유저들이 오늘 다시 브롤을 플레이했을 때 이거를 retention이라고 하거든요. 이 retention율이 계속해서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는 그래프도 보여줍니다. 마지막은 이탈률 그래프인데, 모든 게임에서는 이제 유저분들이 떠나가긴 하지만 뭐 버피가 나왔다고 해서 유저분들이 급격하게 감소했다거나 그런 일은 없었다고 하네요. 어, 이탈률도 낮은 수준으로 계속 유지가 되고 있어서 얘네 말로는 모든 수치적 자료를 통틀어 봤을 때 버피가 게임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평가가 된다고 하거든요. 어, 그러면서 위와 같은 통계적 내용들이 뒷받침하는 사실은 유저분들이 버피 비용이 비싸다고 불편해하시는 건 맞지만 그만큼 버피가 얻고 싶을 만큼 매력적인 요소라서 버피를 구매할 수 있는 재화를 모으고 버피를 획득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브롤스타즈에 접속하고 있다는 걸 반증하는 거라고 하네요. 결론적으로는 버피라는 요소가 유저분들이 매일매일 브롤에 접속하게끔 만드는 쫓아가고 싶은 요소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뭐 어쨌든 얘네 말로는 버피는 현재 출시 초기인 상태고 지금 당장만 놓고 보면 버피가 비싸게 느껴지는 것은 맞지만 장기적인 관점, 이제 long term에서 보면 슈퍼셀에서 이번에 진행했던 커뮤니티 이벤트처럼 계속해서 무료 재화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나 뭐 이벤트들을 진행할 것이기 때문에 결국 브롤스타즈를 매일 꾸준히 플레이하시는 유저분들은 얻게 되는 재화가 계속해서 많아질 거고 뭐 무료 버피를 얻을 수 있는 기회도 많아질 거기 때문에 이에 따라 지금 당장 비싸게 느껴지는 버피가 나중에는 어 버피 이 정도면 살만하네? 라고 느끼게끔 유저분들에게 좀 많이 뿌릴 거라고 합니다. 아무튼 뭐 하이퍼차지 때도 그렇고 원래 이제 뭐 파워 인플레이션 요소라는 게 출시 초기에는 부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낼 수밖에 없는 건 맞긴 합니다. 그래서 슈퍼셀도 그걸 어느 정도 예상했다고 하고 결국 게임을 계속 하고 싶게 만드는 요소가 있긴 해야 돼요. 그거를 이제 버피라는 걸로 추가를 해서 유저분들이 이걸 얻고 싶게 만들고 싶었다고 하는데 과연 우리 버피스타즈의 행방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정말 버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솔직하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한 번씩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버피와 관련된 내용들 더 살펴보면 이번에 버피 성능들이 다 너무 오버파워다, 이거 밸런스 문제를 어떻게 파악하고 있느냐라는 것에 대한 내용이 나왔는데 어, 여기 보이는 표가 버피가 없을 때와 있을 때의 승률 데이터이고 경쟁전 전설 티어 이상 구간에서만 집계된 거라고 하네요. 이거 한번 살펴보면 각 brawler별 승률 지표가 오십 퍼센트대면은 괜찮은 수준, 좀 좋은 수준이다 라고 보고, 만약에 보시는 것처럼 엠즈의 가젯들과 두 번째 스타파워, 그리고 뭐 스파이크의 첫 번째 가젯 또는 모티스의 능력들처럼 승률이 육십 퍼센트가 넘어가게 되면 밸런스 조정이 필요하다고 본다고 하네요. 그러나 항상 승률만 보기보단 픽률이나 뭐 유저 체감 등의 여러 요소도 고려한다고 하는데, 예를 들면 엠즈의 두 번째 스타파워, 버피 무적 능력 있잖아요. 그게 너무 좋았었는데 모티스의 두 번째 스타파워인 전속력 돌진과 승률은 육십 퍼센트대로 비슷하지만 체감상 엠즈가 훨씬 더 강하게 느껴지는 것처럼 여러 상황을 고려하면서 밸런스 패치를 진행한다고 하네요. 근데 이게 웃긴 사실은 실제로는 모든 모티스 플레이어들의 평균 승률은 버피가 있어도 오십 퍼센트 미만이었다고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역시나 삼 대 충챔, 그러니까 숙련된 모티스 플레이어들에게서만 육십 퍼센트대 승률이 나왔던 것이라고 하네요. 재밌는 자료를 하나 더 살펴볼게요. 이게 세로축은 승률이고요, 가로축은 픽률을 나타내는데, 이번에 진행된 버피 너프 밸런스 패치 이전에는 승률이나 픽률이 다 높았던 오피 brawler들은 엠즈, 스파이크, 쉘리, 프랭크, 미나 등이었고, 승률과 픽률 모두 다 낮은 최하위 티어라고 보시면 되는 똥슈레기 brawler들은 엘프리모, 재용, 지기, 포코 등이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포코는 이번에 좀 버프를 세게 받았고 재용은 조금 의외이긴 하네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그롬의 승률이 약 오십팔 퍼센트대로 승률만 놓고 보면 엠즈 다음으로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하는데, 반대로 픽률이 매우 낮은 편이라서 오피라고 보긴 힘들다고 하네요. 아이고, 또 우리 훈성님이 그롬 잘하시는데 그롬 승률 올리는데 이바지 하신 것 같아. 자, 다음 질문 살펴보겠습니다. 맵메이커 업데이트에 관한 내용이었는데요. 질문자분이 맵메이커 rework 안 하냐고, 지금 남겨진 맵메이커는 거의 쓰레기가 되어버렸다고 표현을 하셨거든요. 말 그대로 garbage라고 했습니다. 이에 대한 답변으로 맵메이커에 대해 아주 오랫동안 토론하고 있다고 하네요. 맵메이커 베타 출시 이후에 굉장한 성공을 기록한 걸 알고 있고 사람들도 엄청 좋아하는 걸 알고 있다고 하는데, 아니 그러면 맵메이커 업데이트 왜 안 하냐고.
제가 보기에는 이거 맵 메이커만 제대로 좀 다듬어져서 업데이트 좀 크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브롤 제삼 회 전성기 옵니다. 아무튼 뭐 개발팀도 맵 메이커 개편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뭐 변명 아닌 변명을 하는데 사실은 작년엔 맵 메이커를 가다듬을 시간조차 없었다고 하네요. 사실 이천이십오 년에 브롤스타즈는 성장이 아닌 퇴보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당장은 이 하락세를 끌어올리고 안정화하는 데만 신경을 쓰느라 맵 메이커를 다듬을 시간이 아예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게 버피인 것 같아요. 아무튼 저번에 공개했던 브롤 로드맵, 그 빡빡이 프랭크 아저씨 나온 거 알죠? 거기서 맵 메이커가 거론되었었는데 그만큼 맵 메이커에 대한 생각을 멈추진 않고 있으나 결국은 일할 시간과 사람이 없다는 뜻인 것으로 보이네요. 제대로 개발하려면 최소 육 개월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이번에 버피 출시로 브롤의 인기가 다시 안정 궤도에 오르면 언젠가는 다시 맵 메이커에 대한 좋은 아이디어를 더해서 리부트를 진행할 거라고 하네요. 그냥 버피고 뭐고 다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그냥 나는 맵 메이커만 좀 제대로 만들었으면 좋겠어. 약간 로블록스 느낌 나는 그런 세계가 좀 펼쳐지면 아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빨리 좀 맵 메이커 업데이트 좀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브롤러들이 이제 곧 백 개를 넘어가는데 신규 브롤러 출시 속도를 늦출 계획이 있는지 라는 질문이었는데요. 답변으로는 이런 장르의 게임에서 플레이어들이 가장 재미있게 느끼는 요소 중 하나가 신규 캐릭터의 출시라고 생각한다고 하네요. 따라서 지금 당장은 유저분들이 신규 브롤러가 출시될 때마다 느끼는 스트레스보다 즐거움이 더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신규 브롤러 출시는 지금처럼 아마 한 달에 한 개씩 계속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와 결이 비슷한 질문으로 새롭게 버피를 받으면서 하이퍼차지가 rework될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한 질문도 있었는데요. 버피를 출시함과 동시에 충분히 하차도 rework할 가능성이 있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번에 나왔던 버피 능력들은 좀 가젯 같은 게 많이 개편돼서 나왔잖아요. 근데 이제 하이퍼차지가 문제가 되고 있는 대표적인 예시로 펄이나 척 이런 것들 있죠. 솔직히 척의 하이퍼차지는 진짜 레전드급으로 슈렉이거든요. 뭐 척도 그렇고 펄도 좀 문제가 많은데 얘네 하이퍼차지 성능이 굉장히 안 좋다는 것도 슈퍼셀에서 인지를 하고 있다고 하고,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버피 출시와 함께 성능적인 rework를 충분히 고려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아마 계속해서 이어지는 업데이트들에서 버피를 받게 되는 브롤러들은 기존에 안 좋았던 능력이 좀 개선될 여지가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질문입니다. 저번에 피어스 출시될 때 수영장에 오줌 싸지른 범인 찾기 미니 커뮤니티 이벤트가 진행됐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나온 질문이 그래서 누가 수영장에 오줌을 싼 건데? 라는 질문이 나왔습니다. 그때 마지막 애니메이션에도 애매하게 범인 얼굴 안 보여주고 끝났거든요. 근데 이번 팟캐스트에서 드디어 얘네가 범인의 정체를 공개했습니다. 범인은 역시나 체스터가 맞았네요. 어, 나 정답 맞췄어. 자, 그 다음 질문입니다. 최근에 계속해서 신규 유저 또는 복귀 유저분들만을 위한 업데이트들이 진행된 느낌인데, 저 같은 고인물 유저분들이 즐길 수 있을 만한 업데이트 계획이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 나왔습니다. 그랬더니 이번 질문 답변으로 다음 업데이트를 기대하세요 하고 끝났거든요. 야, 이렇게 자신있게 좀 얘기하는 거 보니 기대가 되긴 하는데, 솔직히 저 같은 고인물 유저분들은 맨날 신규 브롤러 나오면은 띡 모아가지고 뽑고 끝이잖아요. 뭔가 조금 더 도전할 만한 목표를 계속해서 만들어줬으면 좋겠는데 아마 다음 업데이트 때 그런 것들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또 이와 결이 비슷한 질문으로 트로피 시스템 업데이트는 도대체 언제 할 거냐라는 질문이 마지막으로 나왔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바로 다음 업데이트 때 이루어질 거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슈퍼셀이 사전에 저희한테 공유 줬던 이미지가 있는데 이렇게 크로우 Prestige라는 썸네일 이미지 하나를 전달해 줬었거든요. 근데 이번 팟캐스트에서 이것에 대한 내용이 자세히 언급되지는 않은 것으로 보이는데 어쨌든 다음 업데이트에서는 뭔가 트로피 시스템에 대한 개편 내용이 주 테마를 이루는 업데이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이월 말쯤 되면 이제 다음 업데이트가 찾아올 것 같은데 그동안 트로피 시스템에서 재미를 못 느끼셨던 분들, 아니면 저처럼 이제 다 만렙 찍고 할 거 없는 고인물 유저분들은 다음 업데이트 때 뭔가 구미가 당길 것들을 많이 준비했다고 하니까 한번 관련 내용을 기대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나왔던 브롤스타즈 팟캐스트의 주요 내용들, 주요 질문들 한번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렸는데요. 아, 이게 저희 크리에이터들한테 번역본을 제공 안 해주고 오로지 딱 영문판만 띡 주고 알아서 분석해서 좀 컨텐츠 만들어라 이런 느낌이었어가지고 어, 이번 컨텐츠 좀 제작하는데 힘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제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들 위주로 슈퍼셀이 답변한 거 좀 정리해서 이렇게 좀 전달을 해드려봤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홀바!
Distracted, let me show you the way. Girl, I don't take it for granted. Why can't we just give it a go? Infatuated more than you know. I want you near with the same point of view. I'm always ready, so call me over. Well,